스님의 모습을 뵙는 것만으로도 의지를 삼던 우리들을 위해 힘들게 자리를 해주셨던 점등식.
불, 법, 승!
아름다운 장엄등에 불이 켜지는 순간 모두 행복해했지만 스님의 시선이 그저 아득히 멀기만 했던 이유를 그땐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우리 불교계에 큰 별이 졌습니다.
한마음선원 선원장 묘공당 대행스님이 이십이일 자정 안양 본원에서 원적에 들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입적한 불교계 최스승 대행스님의 영결식이 자승 총무원장과 신도 등 삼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기도 안양 한마음 선원에서 봉행됐습니다.
그렇게 스님께서는 우리들의 바쁜 여정을 끝까지 살피시고 후련히 법채를 거두셨습니다.
대행스님은 한국 불교의 성화사와 현대
행여 스님의 가르침에 누가 될까 소리내어 울지도 못했지만 중생의 마음은 하염없이 흐르는 눈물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아낌없이 가르치고 베푸시던 스님이시기에 우리 모두는 한마음으로 스님의 법구를 여법하게 보내드리는데 한 손이라도 더 거들고 싶었습니다.
스님의 마지막 길을 모시는 동안 밤낮으로 우리를 밝혀주던 등불은 스님의 또 다른 가르침이자 배려였습니다. 곳곳에 켜진 아름다운 등불이 있어 스님을 보내는 길이 황망하지만은 않았으며 영원히 꺼지지 않는 마음의 등불을 항상 밝혀달라는 스님의 말씀이 들리는 듯 했습니다. 비구, 비구니, 출가자, 재가자, 걸림없이 평등하고 자비로웠던 스님의 가르침은 사바세계에서의 마지막 길처럼 숭고하고 거룩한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내가 만약에 죽는다 해도 죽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살아계시면은 내가 그냥 여러분들로 그냥 살아있는 겁니다. 둘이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모습이 다르다고 해서 달리 있다 이렇게 생각 마시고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한 나도 여러분들과 같이 살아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모습이 그대로 더럽든지 깨끗하든지 잘났든지 못났든지 다 같이 더불어 살아있는 겁니다.
스님의 다비터에 새싹이 돋아나고 서산정에도 변함없이 계절이 흐릅니다. 생명이 끝없이 순환하며 이어지듯 한마음 또한 그대로 이어지고 스님의 뜻과 가르침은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밝히며 더 멀리, 더 깊은 울림으로 전해집니다.
그리고 다시 봄, 스님의 가르침과 사랑이 세세생생 이어져 온 세상에 두루 전해지기를 바라는 우리의 깊고 간절한 염원을 모아 서산정에 부도탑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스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실 때 그러하셨듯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야 세상을 밝힐 수 있으니 어느 것 하나도 소홀히 할 수 없었습니다.
그게 바다에서 또 산으로 올라와서 산에서 나온 거예요. 대행스님 저 탑을 하라고 아마 이렇게 보내주신 것 같아요. 예.
불, 법, 승.
다시 장엄등에 불이 켜지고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마음에도 광명이 비춥니다. 우리는 하나하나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습 없는 모습으로 더욱더 자유롭게 놔두시는 큰 스님. 우리는 스님께서 걸으셨던 그 길을 걷고 또 걸으며 함께할 것입니다.